보이는구나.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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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조회수 많이 올리시는 분들한테는 모두 1972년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우선 지금 하고 있는 게 뭐냐면요. 예, 녹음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지금 괜찮은가 들어보세요. 테스트 좀 해볼게요. 1972년 11월 21일. 나도 고혈압으로 쓰러졌다. 시라소니. 모자란 새끼다. 2020년 5월 15일 오후 11시 21분 야인 김두한은 부활한다. 이른바 이게 공산당 아씨 그랬다. 김두한의 회고록에는 모자란 새끼다. 아무튼 이런 것만 잘 되네. 염동진, 우리 결혼할까?
안 돼!
안 돼! 아무튼 이야, 빵 터졌수다. 아주 아주 넝쿨째 터졌어요. 시민과 마피아가 80명씩 정해졌다. 자, 지금부터 게임을 시작한다. 이래 시청자들 개웃긴다. 상여꾼님 몰라보는 것들은 다 빨갱이들입니다. 오늘 중환자가 될 사람은 누굴까? 집에 돌아갈래요! <laughs> 그 이름도 유명한 레이더. 지금 다 인사를 드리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많이 들어오시네요. 아, 구독자가 2만이 되고 혹시나 2만이? 제사상이 코앞 부식 띵 한마음 되어 돈해야 합니다. <laughs> 자, 바른 말을 합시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혼란의 연속이었다. 금도끼 은도끼. 옛날에 옛날 옛날 어느 산골에 나무꾼이 나무를 뚝배기 깨고 있었다. 그러던 와중에 엉성한 도끼가 부러져서 많이 쓰긴 했지 하면서 결국 도끼는 얻지 못하고 그렇게 아사 직전에 들어갔다고 한다. 그냥 배드 엔딩인데 그냥. 이보시오 나무꾼 양반, 이분이 누구신 줄 아시오? 저 깨우지 말라고 샹. 모처럼 달콤한 시간을 보내고 있겠구만. <laughs> 조선 보리밥에 된장국, 김치, 돼지고기도 드십시오. 돼지 신정식이라고 합니다. 무엇이라? 이 사람이 참으로 하는 말하고는 자꾸 돼지고기 먹으라 해서 빡친 것 같다. 아무래도. 나는 돼지고기보다 꽃등심을 더 좋아하네만. 돼지라고 합니다. 이 사람 내보내! <laughs> 나가! 이 사람 내보내! <laughs> 선생님 살려줘요. 숨을 못 쉬겠어. 차들어 고피냐? 가끔씩 관짝에 들어가면 맛이 좋지. 나는 늘 관짝에서 살았어. 아무 말이나 해도 들어준 나레이션. 그랬다.
본인이 하신 거잖아요.
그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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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런 거예요. 어쨌든 간에 <clears throat> 장비가 열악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사 전문가 설민석입니다. 이 역사 얘기할 때는 이분 목소리를 해도 재밌어요. 되게. 1972년 11월 21일 김두한은 오랜 지병이었던 고혈압으로 쓰러졌다. 향년 55세였고, 아, 또 죽었네. 개복치냐. 맨날 심형물에서 쓰러진다.
너무 가슴이 아파다. 스트리밍 나온다. 백범 김구. 풀리지 않는 수수께끼로 남아있다. 아, 됐다. 아, 끝났어. 끝났다. 다 했다. 오늘 거 끝났다. 아!